자, 이번 시간에는 물질의 세 가지 상태 중 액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는 물의 밀도, 열용량, 표면 장력 등의 성질을 수소결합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액체의 증기압력과 끓는 점의 관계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액체의 성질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액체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은 흐른다, 담는 용기에 따라 모양이 바뀐다, 뭐 이 정도일 텐데요. 어, 우리가 액체를 구성하는 분자적 관점에서 들여다보면 액체는 기체에 비해 분자 간 거리가 매우 가깝고 분자 간에 서로 강한 힘이 작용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자 간 거리가 먼 기체는 부피를 줄여가면서 압축이 가능하죠. 그런데 액체의 경우에는 분자 사이의 거리가 너무 가까워서 액체 분자 자체의 부피 때문에 압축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액체는 압력을 가해도 부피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또한 액체는 같은 질량의 기체보다 부피가 매우 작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액체하면 대표적인 물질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바로 물입니다. 자, 물은 우리 지구 표면의 약 칠십 퍼센트를 덮고 있고 생명현상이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물질이죠. 자, 근데 이 중요한 물질, 그래서 액체 중에서도 특히 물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처음에 우리가 알아봐야 될 건 바로 뭐냐면 물의 밀도입니다. 여러분, 얼음물을 마실 때 얼음을 물에 넣어본 경험이 있죠? 네. 물에 얼음을 넣으면 얼음이 어떻게 됩니까? 뜨죠. 네, 코카콜라 광고에서는 얼음이 밑에 가라앉아 있는데, 어, 그거 플라스틱이라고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집에서 실험을 해보면 얼음을 물에다 넣으면 뜹니다. 근데 얼음이 물에 뜨는 이유가 뭘까요? 예, 그렇죠. 바로 얼음의 밀도가 물의 밀도보다 작기 때문입니다. 즉, 같은 질량의 물과 얼음을 비교해보면 물의 부피가 얼음의 부피보다 크다는 것입니다. 자, 물을 제외한 대부분의 물질은 같은 질량이라면 고체보다 액체의 부피가 커요. 그래서 고체의 밀도가 액체의 밀도보다 대부분 큽니다. 그런데 물은 그 정반대예요. 자, 그 이유가 뭘까요?
자, 그러면 이 그림을 좀 봐주세요. 자, 이 그림을 좀 봐주면 지금 물이 있고 그 다음에 얼음이 있습니다. 자, 이 구조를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물을, 물은 지금 어, 비구조적으로 되게 복잡하게 그냥 얼기설기 얽혀져 있어요. 그런데 얼음을 보게 되면 뭔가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는 것 같죠. 여기 보면 셋, 넷, 다섯, 여섯, 예, 육각형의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현재 물을 보면 물은 무질서하게 얼키설키 설켜 있고, 다음 얼음은 육각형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조 사이에 바로 이 빈 공간이 나타나게 되는데, 바로 이 빈 공간 때문에 화면에 보이는 그래프는 온도에 따른 물의 부피와 밀도 변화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부피가 커지게 됩니다. 얼음의 이러한 육각형 구조는 바로 물 분자가 수소결합 때문에 형성이 됩니다.
이루는 이 그래프를 해석하면서 물의 성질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의 그래프는 X축이 온도고요. Y축이 물 일 그램일 때의 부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온도가 십 도씨인 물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물을 계속해서 냉각을 해요. 자, 온도를 계속해서 줄입니다. 자, 냉각을 했, 시키면 지금 보시다시피 물의 부피가 계속해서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다가, 그러다가 사 도씨가 되면은 이때 물의 부피가 가장 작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사 도씨보다 더 냉각을 시켜요. 자, 사 도씨보다 더 냉각을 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예, 부피가 다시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죠. 자, 이 이유는 바로 뭐냐면 이때부터, 이때부터 이 사 도씨를 지나서 요 마이너스, 예를 들어서 사 도씨를 지나서 삼 도씨, 이 도씨, 영 이렇게 쭉 가면서 이때부터 수소 결합이 물 분자 내에서 시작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봤던 물의 육각형 구조가 이 사 도씨를 지나면서부터 형성되기 시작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다가 더 냉각을 시켜서 영 도씨에 다다르면 그래프가 갑자기 뚝 끊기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즉 단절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왜 그러냐면 이 그래프가 갑자기 단절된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 바로 상태가 변화했다는 것입니다. 즉 상변화가 일어났다는 거죠. 그리고 이 영 도씨에서 더 이제 상변화가 일어난 이후에 이제 이때부터는 다 뭐겠어요? 고체죠, 고체. 자, 그래서 고체가 만들어진 이후에 이 고체를 계속해서 또 냉각을 해요. 그러면 어, 계속해서 부피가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바로 뭐 때문이냐면 얼음이, 얼음이 냉각되면서 부피가 어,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측의 그래프를 이제 보세요. 이 우측의 그래프. 이 우측의 그래프는 X축은 온도와 동일하고요. 이 좌측은 뭐예요? 예, Y축은 예, 밀도로 바뀌었죠. 자, 그래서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질량이 같은 물질이라면 밀도와 부피는 서로 반비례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가 서로 반대의 성질을 가진 그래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좌측에서 물의 부피가 사 도씨에서 제일 작았죠. 그러면 반대로 이 그래프, 밀도 그래프에서는 어떻겠어요? 그렇죠. 밀도가 가장 크게 나타난 겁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의 어떤 내용들도 이 그래프와 지금 선생님이 해석한 방법과 동일한 방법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물의 열용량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구과학 시간에 물과 땅을 동시에 가열하면 어디가 먼저 가열된다고 배웠나요? 그렇죠. 땅입니다. 땅. 자, 물과 땅의 비균등 가열에 의해서 낮에는 해풍이 불고 밤에는 육풍이 불고 뭐 이렇게 된다는 것을 어, 배웠을 거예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바다에, 바다 쪽에만 해가 비추고 뭐 땅 쪽에는 안 비추고 그 반대의 경우가 뭐 되고 뭐 이런 거 아니죠. 그죠? 둘이 똑같이 똑같은 태양 에너지가 왔을 거야. 그런데 같은 에너지를 가했는데도 왜 물은 늦게 온도가 올라가는 걸까요? 네, 바로 그 이유는 물의 열용량 때문입니다. 열용량이, 물의 열용량이 커요. 그럼 그 열용량이란 뭐냐? 자, 열용량이란 어떤 물체 또는 일정량의 어떤 물질의 온도를 일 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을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 열용량이라고 합니다. 물은 같은 질량의 다른 액체보다 열용량이 상당히 커요. 그래서 쉽게 가열되거나 냉각되거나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열용량이, 물의 열용량이 이렇게 큰 이유가 뭐냐면, 이걸 분자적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어, 물은 다른 액체와는 달리 수소결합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 물을 가열한다 치면 열이 물 분자의 수, 이 물 분자 사이에 이 수소결합을 끊어내야 돼요. 그래서 이 열이 대부분 물 분자의 수소결합을 끊어내는데 사용되기 때문에 물의 열용량이 바로 큰 것입니다.
자, 표면 장력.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이죠? 자, 이제 그 이 표면 장력에 대해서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는 좌측 화면은 이 물방울이 풀잎에 맺힌 모습입니다. 이 모양이 어떤가요? 그렇죠. 둥글죠. 자, 왜 물방울은 이렇게 둥글게 맺힐까요? 네, 그 이유는 바로 표면 장력 때문입니다. 그럼 표면 장력이 뭐냐? 자, 표면 장력이란 액체가 자신의 표면적을 최소화하려는 힘을 우리가 표면 장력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힘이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 힘이냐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그것을 알기 위해선 이 우측에 있는 그림을 좀 봐주세요. 자, 우측 그림은 액체 내부의 분자와 액체 표면의 분자가 받는 힘을 표현하고 있는 그림이에요. 액체 내부에 있는 분자는, 액체 내부에 있는 분자는 지금 보시면 요 분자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방향으로 지금 힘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액체 내부의 분자는 모든 방향에서 다른 분자하고 상호작용을 합니다. 하지만 이 액체 표면의 분자를 보세요. 이 액체 표면의 분자를 보게 되면 이 표면에 있다 보니까 액체 내부로만 지금 상호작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액체 표면의 분자들은 액체 내부로만 힘을 받아서 당겨지게 됩니다.
액체의 끓는 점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액체의 끓는 점을 설명하려면 우리가 먼저 증기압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이 안쪽으로 당겨지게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동그란 구 모양이 됩니다.
자, 증기압이란 뭐냐?
특히 증기압이란 밀폐된 용기에 들어있는 액체가 동적 평형 상태일 때 증기가 나타내는 압력을 증기압이라고 얘기합니다.
물은 표면 저항력이 대단히 강한데요. 그 이유가 바로 뭐냐면 물 분자 사이에서는 대단히 강력한 수소결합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거 지금 동적 평형은 우리가 화학 원 때 한번 선생님이 설명을 했어요. 자, 동적 평형에 대해서는 이 그림을 보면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어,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플라스크를 보게 되면 이 플라스크가 현재 진공 상태예요. 자, 이 진공 상태의 플라스크에 액체를 주입을 합니다. 여기는 이 액체를 주입을 해요. 자, 그러면 액체가 주입되고 나면 이 액체가 증발하기 시작하겠죠. 예, 액체가 주입되면 곧 액체가 증발을 해서 액체의 증기가 이 플라스크를 채우게 됩니다. 그러면 이 플라스크, 플라스크 내부에서도 증발되는 분자들도 있고 또다시 이, 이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이 액체로 들어오는 응축되는 분자도 반드시 존재하겠죠. 그런데 이게 시간이 지나서, 시간이 지나서 증발이 되는 분자와, 즉 여기서 보시게 되면 증발이 되는 분자와 응축이 되는 분자의 상, 숫자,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여기도 마찬가지 다섯 개입니다. 즉 증발되는 숫자와 응축되는 숫자가 같아지는 그 시점이 존재하게 되는데, 그때 나타내는 이 압력을, 이 높이 H차, 요 압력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바로 이 액체의, 이 물질의 증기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액체를, 액체가 동적 평형 상태에 있을 때 나타내는 그 증기의 압력을 뭐라고 한다? 바로 증기압이라고 합니다. 자, 증기압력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기압력은 온도의 영향을 받습니다. 이 온도가 높을수록 분자 운동이 빨라서 증발되는 속도가 빠르게 됩니다. 그래서 온도가 높아지면 증기압이 증가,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증기압은 액체의 종류에 따라서도 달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 이유는 액체를 구성하는 분자 사이의 힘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자, 일단 우측 하단에 보이는 이 그래프를 보면서 물의 증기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증기압 곡선을 보게 되면 이게 온도가 올라갈수록, 이렇게 온도가 쭉 올라갈수록 증기압이 이렇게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증기압에서, 이 그래프에서 주목할 점이 바로 뭐냐면 이 백 도씨에서, 이 온도, 온도가 이거 백 도씨죠? 이 백 도씨에서의 증기압이 얼마냐는 거죠. 쭉 따라가 보면 얼마입니까? 그렇죠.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죠. 자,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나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대기압이 일 기압일 때, 대기압이 일 기압일 때 수은 기둥의 높이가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였습니다. 야, 여기서 아주 중요한 개념 하나가 나오는데 요거 집, 잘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자, 바, 자, 바로 끓는, 끓는 점이라는 것이 뭐냐? 자, 바로 끓는 점이라는 것이 뭐냐면 액체의 증기압과 대기압이 같아지는 온도를 우리가 끓는 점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거 매, 매우 중요한 개념이니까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 기준 끓는 점이라는 게 있는데 바로 이 기준 끓는 점이 뭐냐면 어, 외부 압력. 보통 우리가 외부 압력이라고 그러면 일반적인 상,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그냥 대기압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외부 압력이 일 기압일 때 물질의 끓는 점을 우리가 기준 끓는 점이라고 합니다. 자, 물의 증기압 곡선을 이용하면 이게 높은 산에서 밥을 지으면 왜 밥이 설익는지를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일단 끓는 점의 정의를 잘 생각하면서 선생님 설명을 들으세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높은 산하면 대기압이 일 기압보다 낮아요. 자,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자, 아주 높은 산의 대기압이 육백 밀리미터 에이치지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육백 밀리미터 에이치지인데, 자, 그 산에서 밥을 하려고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끓는 점은 뭐라고요? 대기압과 증기압이 같아지는 온도라고 했죠. 그러면 지금 대기압이 육백 밀리미터 에이치지니까 물의 증기압도 육백 밀리미터 에이치지만 되면 그게 끓는 점, 즉 부글부글하는 온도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육백 밀리미터 에이치지에서 쭉 한번 라인을 따라가 봅시다. 자, 쭉 따라가면 여기쯤에 해당될 거예요. 요 밑에 있는 온도를 쭉 내려가서 읽어보면 몇 도예요? 예, 구십, 한 육, 구십육 도?
정도밖에 안 되겠죠. 즉 무슨 얘기입니까? 백 도씨가 안 돼요. 백 도씨가 안 되는데 냄비 뚜껑 열어보면 부글부글부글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 밥이 제대로 될 리가 있겠어요? 낮은 온도에서 끓고 있는데? 네, 그렇죠. 밥이 제대로 될 일이 없어요.
자, 화면의 그래프는 여러 가지 물질의 증기압 곡선을 한 번에 그려서 비교한 그래프입니다.
자, 그럼 반대로 우리가 반대로 반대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자, 반대 경우를 생각해 보면 만약에 압력이 엄청, 외부 압력이 엄청나게 높아졌어요.
자, 이 그래프에서 먼저 눈여겨봐야 할 것은 뭐냐면 액체마다 온도에 따른 증기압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럼 증기압도 덩달아서 엄청 높아져 끓겠죠. 그러면 끓는 점이 어떻게 됩니까? 백 도보다 높아지겠죠.
자, 분자 간 인력과, 자, 분자 간 인력이 약할수록 증기압이 강합니다.
자, 그래서 이 원리를 이용한 것이 바로 뭐냐? 압력밥, 압력밥솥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해보면
자, 일단 같은 온도일 때, 같은 온도일 때 지금 나타내는 증기압이 다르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어, 분자 간 인력이 약할수록 증기압이 강하다 그랬는데, 자, 지금 같은 온도에서 다이에틸 에테르하고 물이 증기압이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다이에틸 에테르가 물보다 증기, 어, 물보다 분자 간 인력이 훨씬 약합니다. 그래서 증기압이 다이에틸 에테르가 더 강해졌어요. 자, 그 이유는 뭐냐면 분자 간 인력이 작을수록 분자 간 힘을 이겨내고 증발이 쉬워요. 그러니까 당연히 기체 분자수가 많아지겠죠. 자, 기체 분자수가 많으면 나타내는 압력이 높은 것도 역시 당연하겠죠. 자, 그리고 증기압이 높으면 끓는 점은 낮아지게 됩니다. 자, 그래프에서 사십 도씨 근처를 보게 되면 다이에틸 에테르가 증기압이 매우 높고 그 다음에 다른 물질이 그에 비해서 작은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러한 그 그래프를 보면서 어, 증기압 곡선에 대한 비교할 수, 증기압 곡선에 대해서 비교할 수 있는 능력을 어, 좀 키워줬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